<laughs> 남은 가수들이 굉장히 우울한 표정을 짓고 있죠. 네, 지금은 자신의 이름이 불려지지 않기를 바라고 있죠. 왜냐면
점수만 봤을 때는 네. 올킬도 할 수 있는 그냥 무시무시한 점수입니다.
자, 과연 유리상자냐 아니면 Yoon Hyung Ryul이냐 나르샤냐.
저는 유리상자가 나왔어요.
아, 저도요. 이거는 네.
다비치와 그러니까 여자 듀오와 남자 듀오의 대결.
그렇죠. 네. 맞대결.
같아요.
네.
저희가 나오면 무조건 떨어지는 거고요. 두 분이 나오면 그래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laughs>
아, 왜?
어. 제가 볼 때 지금 가장 긴장한 세 사람 중에 가장 긴장한 사람이 한 명 있는데 그 사람이 공교롭게도 지금 뽑혔어요. 한 명 있는데 그 사람이 공교롭게도 지금 뽑혔어요.
Yoon Hyung Ryul 씨다. 어, 잠깐만요. 아니에요. 지금 약간 유리상자도 굉장히 지금.
아,
나리자?
진짜 다행인 게 잘못했다간 대머리가 됐을지도 몰랐다고 그래요.
네?
그 이분의 그 뛰어난 가창력, 바로 탈모를 이겨낸 결과라고 합니다. 그 노래 연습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누굽니까?
많이 해가지고
저 전혀 모르겠어요.
탈모까지 예, 이렇게 겪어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탈모를 이기고 마성의 점을 탄생시킨 점을 탄생시킨
아, 진짜요?
Yoon Hyung Ryul입니다.
Yoon Hyung Ryul 씨가 바라는 대로 됐어요. 네, 아까 걱정했던 대로 현실이 됐어요.
너무 센데 사백이십이 점이면 잘해야죠. 잘할 겁니다. 대한민국 남자들의 뭐 최고의 고백송이죠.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 보고 또 보고.
남편이 내 손을 잡고 불러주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
어깨에다 손을 대고 노래를 하나 쫙 불러주면 엄청 좋아합니다. <laughs>
뭔가 손대면 톡 하고 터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뮤지컬적으로 좀 더 버라이어티하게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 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 싫지 않는 내 사람아.
자, 오늘 오신 게 연인분들 계시죠? 연인? 우리 연인이요? 어, 연, 연, 연인이요? 어, 사귄 지 얼마 됐어요? 이틀 됐어요, 이틀. 이틀 됐어요?
아니, 뽀뽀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요! 오케이, 손 잡고. 이제 손 잡은 거예요, 이제.
알아요. 어. 내 사귄 지 이틀밖에 안 됐고. 근데 이렇게 너랑 첫 데이트가 불후의 명곡에서 너한테 이렇게 사랑스러운 거 말하기 너무 좋다. 앞으로 내가 더 잘하고 내가 더 많이 이해해주고 배려해줄게. 사랑해.
사랑해! 자, 오, 사, 뽀뽀냐, 오! 아! 동엽이 형이랑 사진을 한번. 좋아요? 동엽이 형 좋아요? 엄청 좋아요, 엄청! 엄청! 아라가 좋아요, 동엽이 형이 좋아요? 아, 고민해, 고민해! 고민해. 아, 아, 저희 동엽이 형이! 와. 자, 이번엔 나를 한번 다시 한번. 동엽이 형한테.
형님의 양갱을 세, 세계 최고인 것 같은데, 형님.
사랑합니다. 자, 이렇게 세워서, 네, 뽀뽀를 하면 알겠습니다. 자, 다시. 아, 역시 뭐, 대단하십니다. 네. 자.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매력적인 뮤지컬 배우 Yoon Hyung Ryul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Yoon Hyung Ryul입니다. 네. <laughs> 어, 나훈아 선생님의 사랑, 네, 불러드릴 건데요. 예, 예쁘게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오늘 우리 일 년인 것도 모르지?
어, 미안해. 오늘 일찍 나왔는데, 어, 지하철이 밀려서. <laughs>
넌 지하철도 밀리냐?
아니, 그게 아니라.
됐어, 몰라. 나 그냥 갈 거야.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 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 싫지 않은 내 사람아, 비 내리는 여름날에 내 가슴은 우산이 되고 눈 내리는 겨울날에 내 가슴은 불이 되리라. 온 세상을 다 준대도 바꿀 수 없는 내 여인아, 잠시라도 떨어져서 못 살 것 같은 내 사람아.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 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 싫지 않은 내 사랑.
감사합니다. 아, 이야, 정말.
대단했어요. 진짜 뮤지컬 보는 것 같았어요.
어.
아기자기한.
네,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마술도 보여주고.
네.
그거 떠나서 가창력이 너무 대단해서 진짜 와, 말, 말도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네.
되게 중저음이시잖아요. 근데 고음이 이렇게 쫙 올라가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 어.
불후의 명곡 되게 자주 챙겨보는데 정말 그 주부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마, 주,
네. 어머님들, 어머님들. 주부분들은 조금 약간 주부가
혼내지 마요.
어머님이라고 하는 것도 나는 지금 다 누나야, 다 누나. 그래, 그래, 알겠습니다.
다 누나죠?
어머님도 안 돼. 아, 그래. 화낼만 해요. 우리, 우리 박현빈 씨가 누나라고 하니까 누님들이라고.
네, 누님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무대를 만들어주셔서 어, 아마 굉장히 다비치 분들도 지금 되게 떨려하시지 않을까.
네. 네.
진짜 이 노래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 중에 하나잖아요. 또 프로포즈 할 때도 많이 부르고.
나는 맨발의 청춘 촬영할 때 점심 먹고 한가한 시간에 신성일 씨가 그 발코니에서 날 불렀어요.
예.
그래서 왜 그랬더니 딱 내 어깨에 손을 얹더니요. 주머니에서 뭘 꺼내서요.
오.
억지로 내 손을 탁 잡더니요. 반지를 끼워줬어요.
와.
그런데요, 여자의 마음이요. 결정을 안 했던 순간인데 그 다이아몬드 반지 눈이 어두워서 그 순간에 마음이 결정된 것 같아요.
잘하셨어요.
야,
멋있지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진짜 잘생겼잖아요. 그리고 아까 또 나훈아 씨의 어떤 느낌도 있어요. 코도 큼직큼직해가지고, 어, 오늘 사실 어느 정도 좀 우승을 이렇게 노릴만 할 정도로 리허설 때 분위기가 좋았다고 했는데, 아, 어떨 것 같아요, 느낌은?
예. 하, 제가 그, 모르겠어요. 사백이십이라는 숫자를 보기 전까지는 정말 자신감이 충만했었는데, 지금 조금 불안하네요.
예.
네.
사백이십이 점이 그만큼 높은 점수긴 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상의 점수가 나와서 또 우승을 차지한 적도 있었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명곡 판정단 여러분의 결과 보여주세요.
자, 총 우승 다섯 번의 위력을 보여준 다비치 무대죠. 자, Yoon Hyung Ryul 정말 최고의 무대를 보였습니다. 뮤지컬 배우 Yoon Hyung Ryul이 일 승을 차지할 수 있을지 과연!
아, 그렇죠.
사백이십이 점에 정말 고득점이죠. 다비치가 이 승을 차지했습니다. 점수가 너무 높아요.
아, 자, 축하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우리 괜찮았어.
그러니까 잘했어.
근데 사백이십이 저 처음 봤어요.
점수가 좀 사기다.
네, 제발 다음에 나만 뽑히지 마라. 그랬는데 제가 딱 정말 소중하게 하나하나 했는데 네. 실수 없이 좋은 무대 보여드렸다고 생각해서 지금은 뿌듯해요. 그래도.
자, 이 연승을 거두고 있는 다비치와 겨루게 될 다섯 번째 가수를.